안녕하세요. 리까리까예요. 여러분은 여행하면서 가장 난처할 때가 언제예요? 갑자기 급하게 볼일을 보고 싶어질 때가 아닌가요? 그런데 이탈리아는 공공 화장실이 아주 부족해요. 그래서 갑자기 화장실을 가고 싶을 때는 바, 즉 카페에 들어가서 화장실을 이용해야 해요. 그런데 바르에서도 자기들의 손님용 화장실을 다른 사람이 들어와서 사용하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 그래서 바르에 들어가서 화장실을 이용할 때는 카페, 즉 커피를 시키던지 아님 뭔가를 사야지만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는 데가 많아요. 관광객이 많은 대도시는 그래도 바에서 영어를 알아듣는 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곳은 오직 이태리어로만 통하는 데가 대부분이에요. 자, 그럼 바에 들어가서 실례합니다. 화장실이 어디에 있나요? 라고 묻고 싶을 때 이태리어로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실례합니다. 화장실이 어디에 있나요? 를 이태리어로는 Scusi, dov'è il bagno? 라고 하시면 돼요. 자, 그럼 이태리 사람들 억양으로 들어볼까요?
Scusi, dov'è il bagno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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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scusi는 영어의 excuse me에 해당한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이 scusi란 단어는 누군가의 주의를 끌 때, 즉 누군가를 부를 때도 사용할 수 있어요. 아니면 우리말로 실례합니다 라는 말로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. 그때는 억양이 약간 밑으로 쳐져요. Scusi 이렇게요. 자, 여기서 하-, 다른 한 가지만 더 배워볼게요. 기차역을 영어로는 the station 이라고 하지요. 이태리어로는 la stazione 라고 해요. 그럼 실례합니다. 기차역이 어디에 있지요? 라고 할 때는 Scusi, dov'è la stazione? 라고 하면은 되겠지요.
Scusi, dov'è la stazione?
Scusi, dov'è la stazione?
Scusi, dov'è la stazione?
Eh, scusi, dov'è la stazione?
Scusi, dov'è la stazione?
자, 그럼 두 문장 모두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.
Scusi, dov'è il bagno? Scusi, dov'è la stazione?
Scusi, dov'è il bagno? Eh, scusi, dov'è la stazione?
Scusi, dov'è il bagno? Scusi, dov'è la stazione?
Scusi, dov'è il bagno? Scusi, dov'è la stazione?
Scusi, dov'è il bagno? Scusi, dov'è la stazione?
자, 이렇게 어디가 화장실이고 어디가 기차역인지 하는 것을 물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이태리어를 배워봤어요. 이젠 적어도 화장실은 갈 수 있겠죠? 그럼 오늘도 유익한 이태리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. 다음 비디오에서 또 만나요. 안녕!
Scusi, dov'è il bagno? Eh, scusi, dov'è la stazione?
Scusi, dov'è il bagno? Scusi, dov'è la stazione?